며칠 전에 뭔가 재밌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바로 3,000원짜리 저가 스타벅스 매장이 생긴다는 소식이었어요. 분명 한국에는 신세계 이마트가 스타벅스의 판매 독점 권한이 있을 건데 갑자기 네슬레가 등장을 했습니다. 전 사실 이것만 보고 네슬레랑 신세계가 싸우는 건가 싶어서 팝콘 먹으면서 구경해볼 생각으로 이것저것 찾아봤습니다. 물론 하루 만에 결과가 나오기는 했습니다. 저가 매장은 사실이 아니고 오해라는 거예요. 단순히 푸드 서비스를 말하는 건데 기사가 잘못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런 뉴스가 나오게 된 걸까 궁금해서 한번 과거 이력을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신세계 이마트와 스타벅스의 이야기입니다. 우선 이번에 있었던 해프닝 한번 정리해 볼게요. 사실 네슬레가 이미 스타벅스 브랜드를 국내에 팔고 있었는데 이거 저만 몰랐을까요? 이미 한참 된 이야기였습니다. 사실 신세계와 이마트는 요즘에 스타벅스만 믿고 사는 것 같았는데 최근에 이마저도 좋지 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마트 주가는 10년 최저가를 찍고 있고요. 신세계도 비슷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스타벅스까지 실적이 안 좋다는 소식도 들리고 있어요. 일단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네슬레라고 하는 기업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스위스의 식품 대기업인데 스위스 상장사 중에서 시가총액만 1위 기업입니다. 무려 1866년에 설립되어서 벌써 150년이 넘은 글로벌 기업입니다. 단순히 스위스에서 가장 큰 기업도 아니고요. 전 세계 식품 분야에서 넘버원입니다. 전 세계 시가총액 순위 기준으로는 삼성 24위 그리고 코카콜라 32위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유명한 브랜드로는 키캣이나 커피 네스카페와 네스프레소 등이 있습니다. 우리가 마시고 있는 이 캡슐 커피들 이미 네슬레의 네스프레소가 80% 이상으로 사실 다 장악한 상태예요. 이런 기업이 갑자기 스타벅스 커피를 저가로 팔겠다고 하니까 굉장히 신기한 소식이었습니다. 당장 네슬레 코리아 보도자료 한번 살펴봤는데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왜 이런 뉴스가 나오게 된 건가 살펴보니까 이미 과거에 네슬레와 스타벅스가 계약을 체결한 게 있었습니다. 벌써 5년 전이에요. 2018년에 네슬레와 스타벅스는 71억 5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9조 원짜리 거래를 체결했습니다. 이때 동일한 내용으로 이렇게 네슬레와 스타벅스 본사에서 각각 동일한 내용 보도자료를 발표했었어요. 9조 원짜리 엄청난 딜입니다. 바로 스타벅스 패키지 상품과 푸드 서비스 제품의 영구적인 글로벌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 거래로 인해서 네슬레는 우리는 자랑스럽게 스타벅스를 제공합니다 라는 이름으로 스타벅스의 브랜드를 써서 소매점에서 테이크아웃으로 팔고 있었습니다. 일본에서도 2019년부터 일부 회사 오피스에서도 도입한 적이 있다고 해요. 이거 말고도 스타벅스 앳 홈이라는 이름으로 캡슐 커피로 마시는 이 스타벅스 네스프레소 캡슐이 바로 네슬레에서 만드는 거였습니다. 근데 이거 저만 몰랐나요? 전 이번에 찾아보기 전까지 당연히 스타벅스에서 직접 만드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2019년부터 네슬레에서 캡슐을 납품하고 있었습니다. 아마 여기서 뉴스가 잘못 보도된 게 아닐까 싶었어요. 바로 이 푸드 서비스의 새로운 아이템을 앞에 나왔던 테이크아웃 커피로 오해한 게 아닐까요? 결과적으로 해프닝으로 끝나긴 했는데 만약에 이게 진짜로 도입이 되었다면 안그래도 힘든 이마트는 훨씬 더 힘들어질 수 있었을 겁니다. 이번에는 신세계와 이마트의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뉴스 보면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신세계 이마트 최근 1년 사이에 각각 9%, 25%씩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반대로 쿠팡은 11%가 올랐어요. 문제는 1년만 떨어졌으면 다행이라는 겁니다. 이미 이마트는 10년 최저가에다가 신세계도 계속 똑같이 하락 중이에요. 최근에는 정말로 쿠팡이랑 주가가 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신세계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대기업인데 매번 남의 걸 베끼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슬아슬하게 특허 소송은 안 걸리는 것 같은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삐에로 쇼핑 같은 건 솔직히 쪽팔립니다. 일본 돈키호테를 그대로 가져온 수준이었는데 2018년에 화려하게 등장했다가 2년 만에 폐업을 했었죠. 삐에로 쇼핑, 신세계에서 돈키호테를 벤치마킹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삐에로 쇼핑은 처음 나왔을 때 저도 몇 번 가봤는데 진짜 너무 대놓고 베낀 것 같아서 정말로 부끄럽더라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노브랜드는 캐나다의 로블로라고 하는 기업이 만든 노네임이라는 브랜드와 굉장히 비슷합니다. 원래 이마트가 노란색을 썼고 세계적인 트렌드가 이렇게 심플하게 간다라고 해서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 눈이 안 좋아서 그런지 제 눈에는 정말 똑같습니다. 거기다 작년에는 노브랜드 피자가 국내 고피자를 베낀 게 아닌가라는 이야기도 많이 나왔었죠. 이런 상황에 쿠팡까지 있으니 이마트의 영업이익은 계속 감소합니다. 2012년부터 지금까지 매출은 계속 늘고 있는데 반면에 영업이익은 감소하면서 작년에 영업이익률은 0.5%가 나왔습니다. 심지어 올해는 적자 전환했어요. 소비자들이 쿠팡의 로켓 배송에 익숙해지면서 마트 방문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가족이 나들이 하는 겸 해서 마트를 가기는 하는데 만약에 혼자 살거나 바쁘다고 하면은 굳이 오프라인 매장을 갈 이유가 없기는 합니다.
2021년 7월 스타벅스 본사는 한국 지분을 이마트와 싱가포르 투자청에 매각을 하고 한국을 떠났습니다. 스타벅스 코리아가 21년 12월에 SCK 컴퍼니라는 이름으로 바뀌었고요. 지금은 이마트가 전체의 67.5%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스타벅스와 신세계푸드 그리고 신세계 L&B까지 합치면 상반기 매출이 2조 1,890억 원으로 이마트 전체의 15.3%를 차지합니다. 그런데 영업이익은 719억 원으로 무려 182.8%입니다. 다른 부분에서 적자가 크다 보니까 식음료 영업이익 비중은 100%가 넘는 수치가 되어버렸어요. 이마트의 스타벅스 의존도는 커지는데 막상 스타벅스의 영업이익은 최근에 감소하고 있습니다. 국내 판권이 완전히 이마트로 넘어가고 실적도 나빠졌어요. 사실 저만 해도 맨날 여기저기서 커피 쿠폰을 받으니까 가는 거지 이제 굳이 찾아서 가지도 않습니다. 거기다 여러 가지 굿즈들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소비자들의 피로감도 이제는 커진 상태라고 합니다. 실제로 어제 발표되었는데 스타벅스 코리아의 실적도 크게 후퇴했습니다. 스타벅스 코리아를 운영하는 SCK 컴퍼니의 영업이익이 2021년 2,393억 원에서 작년에 1,224억 원으로 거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이번 1분기 기준으로도 전년 동기 대비하면은 마이너스 29.3%라고 하니까 정말 예전 같지만 못합니다. 이거 말고도 이마트는 안 좋은 뉴스밖에 없습니다. 쿠팡한테 밀리고 있고요. 믿었던 스타벅스까지 실적이 나빠지고 있습니다. 거기다 최근에는 MSCI 지수에서까지 편출되었습니다. 만약에 이번에 네슬레에서 저가 매장까지 진짜 진출하는 게 사실이었다면은 주가는 정말 최악으로 갔을 거예요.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이 가장 잘한 업적이라면 미국의 스타벅스를 한국에 가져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거 말고 딱히 할 말이 없습니다. 미국의 월마트 주가는 얼마 전에 사상 최고치를 갱신했습니다. 이마트랑 신세계 주가는 슬슬 언제까지 떨어질지 궁금합니다. 사실 네슬레의 뉴스를 보자마자 이 영상을 준비했었는데 하루만에 해프닝으로 끝나면서 이마트와 스타벅스로 내용을 한번 바꿔봤어요. 이럴 때 느끼는 건데 경제 뉴스는 매일매일 새로운 게 참 많기도 합니다. 이런 피로도를 줄이려면은 역시 ETF 같은 거 사서 그냥 묻어두어야 하는데 이것저것 뉴스 보다 보면은 저는 그래도 개별주가 좋아요. 저는 스타벅스를 원래 샀었는데 재작년에 다 팔았습니다. 99달러에 사서 116달러에 팔았더라고요. 지금 와서 보면은 참 잘한 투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주식쇼퍼였고요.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안타증권에서 계좌 개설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체 이벤트와 특별 이벤트 두 가지가 있어요. 특별 이벤트 후에 거래를 하시면 추첨을 통해서 월별 추첨 인원 100명에게 5만원 상당의 기프티콘을 제공합니다. 이벤트 대상은 신규 고객뿐만 아니라 기존 고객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신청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에 설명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